친구들 안녕하세요. 미술멘토링 김슬기 선생님이에요. 친구들 모두들 잘 지냈나요? 선생님은 이번에도 역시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예쁜 작품 사진들도 보고 또 우리 친구들한테 소개할 어떤 재미있는 미술활동 있을까 생각하면서 보냈는데 이제 날씨가 조금씩 풀리고 따뜻해지면서 봄이 오고 또 새학기도 되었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새학기에도 조금 어울리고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만들기를 준비해봤어요. 선생님 벌써 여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짠! 바로 명찰이에요. 반짝반짝 예쁜 반짝이 이름표예요. 뒤에는 이렇게 핀을 달아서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만들었어요. 글씨를 이렇게 예쁜 글씨 모양으로 잘 자를 수 있을까 걱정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글씨체 파일을 전달을 했으니까 우리 친구들 글씨를 뽑아서 도안으로 사용해서 그대로 대고 만들면 돼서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그냥 이름이나 아니면 이렇게 또 영어로 아니면 또 우리 친구들 이니셜로 더 간단하게 만들 수도 있으니까 어떤 스타일로 할지 정해서 지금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럼 재료 소개부터 하고 시작해 볼게요. 오늘의 재료를 소개할게요. 오늘은 이렇게 뒷면이 스티커 형태로 되어 있는 반짝이 펠트지, 그리고 조금 두꺼운 검정색 펠트지가 필요하고, 그리고 이런 글씨체로 우리 친구들 이름을 인쇄한 글씨 도안이 필요한데, 그래서 선생님이 이 글씨체 파일을 같이 전달을 해줬으니까 우리 친구들 부모님이나 선생님께 이름이나 별명 또는 하고 싶은 문구를 이야기해서 이렇게 인쇄할 수 있도록 해주고, 이제 선생님은 크기별로 한번 인쇄를 해봤는데 이게 90포인트, 100포인트, 110포인트, 120포인트예요. 이거는 지금 110포인트 이 사이즈로 만들어 본 거고, 또 혹시 영어 글자로 만들 친구들은 영어는 좀 기니까 그거는 선생님이 90포인트로 했어요. 그래서 영어는 90포인트 정도로 하면 적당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시 이 글씨체 다운을 못 받아서 따로 다운받고 싶은 친구들은 이 글씨체는 POP 네모라는 글씨체예요. POP 글씨체 중에서 POP 네모 글씨체인데 조금 더 동그란 모양으로 돼 있는 POP 동글이라는 글씨체도 있고, 이거는 POP 네모 글씨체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또 이렇게 뒤에 핀이나 이런 브로치 형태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핀 하나, 브로치 하나 이렇게 나눠줬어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따로 준비해줄 재료는 가위, 테이프 이렇게만 준비해주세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글씨랑 사이즈랑 여기 펠트지 색깔 다 정해주세요. 선생님은 일단 조금 잘 보이도록 제일 큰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글씨를 이렇게 잘라서 이거 하트는 선생님 다른 색깔로 할 거라 따로 잘라줄게요. 여기 반짝이 펠트지에 이렇게 똑같이 겹쳐서 놓고 똑같은 크기로 이렇게 그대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잘랐으면 이렇게 그대로 우리가 자를 거니까 이게 흔들리지 않도록 테이프로 붙여서 고정을 해줄 거예요. 테이프는 이렇게 붙여서 그냥 이렇게 뒤로 바로 이렇게 붙여줄 건데 글자 하나하나마다 다 붙여주세요. 이 붙어있는 글자 쪽을 잘라도 나머지 부분이 떨어지지 않도록 다 글자 하나하나를 다 붙여야 고정이 잘 되니까. 밑에도 다 글자를 겹쳐서 붙여도 돼요. 이렇게 붙여야 여기를 다 잘라내더라도 여기가 또 따로 떨어지지 않고 계속 붙어 있을 수 있으니까 글자 하나하나마다 다 붙여주고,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글자를 그대로 따라서 자르면 돼요. 그냥 이 글자 모양 그대로 이렇게 잘라주세요. 자른 글자는 바로바로 여기 이렇게 똑같이 놓고 배치를 이렇게 하면서 놔주세요. 왜냐면 잃어버릴 수도 있어서. 왜냐면 이런 데가 글씨체가 조금 겹치는 부분들이 이렇게 특이하게 생겨서 이렇게 자르고 나면 약간 어떤 모양인지 가끔 까먹거나 못 알아볼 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바로 잊어버리지 않게 이렇게 배치를 하면서 보관해주세요. 이렇게 보면 이런 건 되게 자투리 같이 생겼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저번에 한번 잊어버렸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놓으면서 반짝반짝해서 조금 카메라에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이응이나 미음 이런 글자들은 반을 접어서 이렇게 안쪽 중간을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 글자 크기가 좀 작으면 더 어렵고 까다로울 수 있을 것 같아서 크면 조금 더 쉬울 것 같아요. 할 수 있는 친구들은 원하는 사이즈로 작은 사이즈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 이렇게 히읗 이렇게 됐고, 자, 이렇게 한 글자 다 잘랐고, 이렇게 그대로 대고 자르는 거라서 그렇게 어렵지 않아 보이긴 하지만 또 우리 친구들 이름에 따라서 좀 자를 게 많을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또 간단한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그럴 것 같아요. 이름이 받침이 없고 되게 간단한 그런 이름들은 자를 게 없어서 금방 끝날 것 같은데, 뭔가 글자가 좀 많은, 받침도 있고 모음도 두 겹으로 돼 있는 원? 이런 글자 들어가는 이름들, 아니면 환, 정환이 이런 이름은 좀 자를 게 많을 것 같네요. 그런 글자 들어가는 친구들 화이팅 하세요. <laughs> 자, 두 번째 글자도 이렇게 됐고, 마지막 글자까지 이렇게 다 잘랐어요. 그래서 하트나 이런 별, 이렇게 이런 왕관 같은 거 할 친구들은 이렇게 인수해줘도 되고, 아니면 친구들이 따로 이렇게 그려서 이렇게 잘라줘도 돼요. 하트까지 이렇게 다 잘랐어요. 이제 이 검정색 펠트지를 좀 주변에 더 꾸며줄 수도 있으니까 좀 넉넉히 잘라주세요. 이렇게 한 다음 이제 여기 뒷면에 스티커를 떼면서 이름 글자를 그대로 붙여주세요.
이렇게 해주고 혹시 뭐 주변에 조금 더 꾸며서 붙여주고 싶은 친구들은 이런 식으로 꾸며주고 이제 이렇게 이 글자 바깥쪽으로 테두리를 한 0.5cm 정도 남겨놓고 따라서 잘라주세요. 짠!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만 해서 뭐 어디 붙이거나 이렇게 보관하고 싶은 친구들은 해도 되고, 혹시 이런 식으로 해서 어디에 달거나 이렇게 꽂고 핀처럼 꽂고 싶은 친구들은 요거 중에서 원하는 걸 붙여주세요. 선생님은 지금 좀 튼튼하게 붙이려고 이렇게 글루건으로 붙이는데, 우리 친구들은 아마 글루건이 없으면 순간 접착제나 아니면 목공풀 이렇게 많이 발라서 붙인 다음에 좀 말려놓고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했으면 가방이나 소지품에 이렇게 달아서 이름표처럼 쓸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쉽게 예쁜 반짝이 명찰이 완성됐어요.
짠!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 예쁜 이름으로 이렇게 명찰 잘 만들었나요? 꼭 이름표로 하지 않아도 되고 뭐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단어나 문구 같은 걸로 해도 되고 아니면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연예인 이름 이런 걸로 만들어도 재밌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서 우리 친구들 이렇게 옷이나 아니면 가방 이런 곳에 달아서 예쁘게 꾸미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친구들 오늘도 만들기 선생님이랑 같이 하느라 너무너무 고생 많았고 모두들 수고했어요. 선생님은 또 다음번에 더 재미있고 예쁜 만들기 수업으로 찾아올게요. 우리 친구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두들 안녕.